안중교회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막상 여름이 다가왔지만 크게 변하는 것 없는 내 삶이 전보다 좀 더 나은 방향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여름에도 좋은 계획을 잘 세우셔서 여러 도전과 함께 하시는 일들 좋은 결과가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오늘 하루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헌신의 시간을 통해 오늘 하루를 돌아보고 정리하는 시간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를 구주로 믿게 하시며 또 죄를 멀리하게 하셔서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로 하여금 전도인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데요. 우리는 그 능력을 은사라고 부릅니다. 성령의 은사는 방언의 은사, 신유의 은사, 말씀의 은사, 봉사의 은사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모든 것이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을 가능하게 하기 위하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능력입니다. 이처럼 성령의 능력은 은사를 통하여 나타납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를 믿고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기 위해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는 우리 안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어제 우리는 다니엘에 관한 말씀을 나눴는데요. 다니엘의 생애를 보면 감사와 관련된 중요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진리는 바로 감사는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의 초반의 생활은 감사할 조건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감사는커녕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가득 차야 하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다니엘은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이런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다니엘이 불안 대신에 감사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감사할 수 있는 상황이 감사를 낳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감사는 선택입니다. 객관적으로 너무나 풍요로운 것이 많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가운데서도 감사를 선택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를 택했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감사의 삶을 선택했던 것처럼 오늘 하루 나의 삶을 돌아보고 점검하시면서 나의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적어보시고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루 동안 죄의 유혹을 받은 것이나 범죄한 일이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열정을 알고 계신가요? 또 그 열정을 따라 살아가고 계신가요? 내게 주신 열정과 은사를 한번 찾아보셨나요? 그리고 그 열정을 따라 어떻게 복음 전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또 나의 열정을 통해 어떻게 나의 주위 사람들을 감염시키고 있는지 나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보시고 돌아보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소질을 개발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로 어떤 봉사일을 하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시간과 물질의 청지기로서 어떻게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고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시간, 물질, 나의 삶은 내 맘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맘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도록 살아야 하며 우리가 거하는 삶의 영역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바르게 경영해야 합니다. 시간과 물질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오늘 하루 어떻게 사용하셨나요? 이 부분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특별히 점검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한번 점검해 보시면서 오늘 주님과 동행하며 동역하는 귀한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정리하며 점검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해 주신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또 내게 허락하신 은사, 열정, 청지기 삶에 대한 나의 삶을 점검해보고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매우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열정과 은사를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그 영적 은사를 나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세우고 섬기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크게 쓰임받는 우리 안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시간 드림을 기억하십니다. 그렇기에 사람의 눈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고 동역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상한 마음과 지친 마음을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나와 함께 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